CCTV가 증거를 해주거든요. 근데 CCTV는 보통 관할관청에서 30일 정도 보관을 합니다. 30일 전에 정보공개 청구해가지고 CCTV 정보 증거로서 남겨놔야 되거든요.
최근에 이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부동산 분양계약 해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부동산 또 상가 전문 변호사 김재윤 변호사님과 함께하고 있죠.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근에 진짜 분양계약 해제 문의 많이 받으시잖아요. 문의가 좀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난 이유가 있을까요?
이 사실은 이제 부동산 경기가 뭐 2년, 3년 전에는 굉장히 좋았잖아요. 사실. 그래서 뭐 어떤 물건을 사도 가리지 않고 사기만 하면 뭐 피가 붙어서 전매를 할 수 있는 어떤 기대감에 많이들 사셨는데, 근데 사실 뭐 부동산 경기가 많이 하락하다 보니까 뭐 글쎄요, 뭐 어떤 가치가 좋은 것들은 아직도 좋은 가치를 평가를 받겠지만 뭐 그렇지 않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옥석이 가려진 거죠. 좀 나쁜 물건들은, 나쁜 물건이라기보다는 아무튼 뭐 가치가 좀 떨어지는 물건들 같은 경우에는 뭐 처음 기대했던 만큼의 어떤 이제 분양 받은 후에 이제 잔금 지급하고 입주할 때쯤에 되니까 뭐 그런 정도의 가치가 되진 않는다는 게 본인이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분양받은 당시에 어떤 문제가 있었지 않았을까, 해제가 가능하지 않은가, 이런 분위기가 많습니다.
네, 최근에 여러 가지 이유로 분양계약을 좀 해지하고 싶다라는 분들이 변호사님을 너무 많이 찾아오고 계시는데 저희 영상에서도 몇 번 설명을 드렸고요. 그중에서도 다양한 해지 사유가 있습니다만 오늘은 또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주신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많은 분들 공감하실 것 같아요. 저도 진짜 많이 봤는데 길거리 막 가다 보면은 붙잡으면서 한 번만 들어와 봐라, 휴지를 주겠다, 수세미를 주겠다 이런 분들 많으시잖아요.
예, <clears throat> 예, 예, 예,
이런 경우도 법을 좀 위반해서 해제를 주장해 볼 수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 계약이라는 거는 계약을 체결하는 것뿐만 아니라 계약을 체결하자라고 이제 어떤 이제 호객행위라고 해야 될까요? 유인하는 행위도 이 원칙적으로는 본인의 어떤 사무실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계약을 이런 이런 내용의 계약을 하고 싶습니다 라는 내용을 사무실에서 해야 되고, 만약에 사무실 외의 장소에서 이루어지면은 이게 방문판매법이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방문판매법 적용 대상이 되면 원칙적으로 계약 체결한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철회를 해달라 하면 계약이 철회가 되고요. 만약에 계약서에 이 계약은 방문판매법 적용 대상입니다 라는 문구가 없으면 아, 이거 방문판매법 적용 대상이네? 라고 그 사실을 안 때로부터 14일 내에 철회 요청하면 원칙적으로 계약은 철회가 되고 모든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길거리에서 이제 한 번만 들어와 보세요라고 해서 호객행위를 통해서 들어가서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렇게 체결을 했는데 취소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계약을 한 날로부터 14일 이내에는, 그러니까 2주 안에는 계약 취소가 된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예, 원칙적으로 그렇습니다.
오, 그렇고 만약에 그 방문 판매법으로 인해서 취소가 되는 걸 몰랐다고 하더라도 그 해제가 된다라는 걸 뒤늦게 안 날로부터 2주 안에 또 계약 해지가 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예,
최근에 이런 사건 진짜 많이 하시죠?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그 상가라든가 지식산업센터라든가 예전에 분양을 시작했던 물건들이 아직도 미분양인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든 이걸 팔아야 되는 입장에서는 뭐 길거리에 있는 사람들 뭐 호객행위를 해서라도 이걸 팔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호객행위가 아직까지도 굉장히 만연해 있고 이를 통해서 계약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어떤 홍보관에 들어가서 계약할 때는 아, 뭔가 좋아 보여서 계약서를 썼는데 근데 집에 돌아와 보면 아, 이게 아니구나 라는 걸 느끼는 거죠. 사실 간단한 검색만 해봐도 지금 상가라든가 뭐 지식산업센터 미분양 굉장히 많이 뭐 만연해 있고 마이너스 P도 굉장히 많이 붙어 있다는 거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철회를 하려고 하는데 근데 상대방은 뭐 철회를 해줄 수 없다라는 입장인 거죠.
최근에 그 단체로 또 진행 중이신 사건도 많다고 들었는데 그 경기도 소재에서 또 하나 진행 중이시라고요. 어떤 사건이에요?
네, 경기도에 있는 지식산업센터인데, 예, 이 계약하신 분들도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길을 가다가 우연히 이제 휴지를 주시는 분, 할머니 분들이 많아요, 보통.
아, 맞아요.
예, 그래서 나 오늘 일당 받아야 되니까 가서 설명만 들어주면 내가 일당 받는다. 그래서 어좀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들어가셔가지고 뭐 설명 들었다가 덜컥 계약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사실 이런 과정의 일련의 과정이 방문판매법 적용 대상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또 경기도 소재의 그 모 지식산업센터에서 단체로 수분양자들의 계약을 해지하기 위한 소송을 진행 중이시라고 합니다. 만약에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하시면 변호사님께 한번 검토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변호사님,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길에서 이렇게 호객행위를 통해서 분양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해지하고 싶다라는 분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근데 사실 고민을 하지 마시고 해지를 해야겠다라고 하면 바로 상담부터 하셔야 돼요.
<laughs> 네.
왜냐면 이 방문판매법 적용 대상이 되느냐, 이 법리적인 판단도 중요하고, 두 번째는 증거가 또 필요해요. 그렇다면. 근데 누군가의 말을 듣고서 끌려 들어가서 계약했다라는 증거를 누가 이 증언을 해줄 것이냐? CCTV가 증언을 해주거든요. 근데 CCTV는 보통 관할 관청에서 30일 정도 보관을 합니다. 30일 전에 정보공개 청구해가지고 CCTV 정보 증거로서 남겨놔야 되거든요. 근데 계약한 지 30일 후 이후에 상담 오신 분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운 때가 많습니다.
네. 만약에 분양계약을 해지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셨다라고 하면은 정말 빠른 시일 내에 최대한 빨리 한번 전문가의 검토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이제 지식산업센터 분양계약 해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김재윤 변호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